감사합니다. 우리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주어진 환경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어, 퀴즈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한번 보세요. 앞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자, 어느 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어요. 떠나면서 유산으로 양 열한 마리를 남겨뒀어요. 유산을 분배하는 원칙이 이래요. 지금은 법적으로 딱 정해져 있지만 이때는 아버지 유언대로 되는 거예요. 내 열한 마리 이 재산을 큰애에게 이분의 일을 줘라. 둘째에게는 재산의 사분의 일을 줘라. 막내에게는 육분의 일을 줘라. 이렇게 유언을 했어요. 근데 지금 양이 몇 마리예요? 열한 마리예요. 이분의 일을 주려니까 어떻게 줘야 되겠어요? 참 답이 잘 안 나와요. 그렇죠? 솔로몬은 저 다섯 판, 판을 자르는 건 솔로몬의 방법인데, 그래서 이 유산을 어떻게 분배를 못하는 거예요. 혹시 이거 풀 수 있는 분 계세요? 탈무드를 보신 분은 혹시 풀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풀지 못하고 유산을 나누지 못할 때 어느 랍비가 이 답을 해결해 줬습니다. 자기에게 있던 양 한 마리를 여기에 넣은 거예요. 준 거예요. 양이 몇 마리가 돼요? 열두 마리가 돼요. 반을 나눠요. 그럼 여섯 마리를 큰애에게 준 거죠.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몇 마리죠? 사분의 일이면 몇 마리예요? 네? 세 마리를 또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육분의 일 두 마리를 준 거예요. 열한 마리 다 나눠줬죠? 한 마리가 남아요. 그 누구 거예요? 자기 거죠. 자기 거예요. 어려운 문제를 풀 때 그냥 참견하고 있는 사람, 그들은 못 풀죠. 근데 내 것을 내놓는 사람을 통해서 풀어주더란 얘기예요. 오병이어 사건 아시죠? 내가 이들을 먹여야 되겠다. 내 것을 주지 않고 어, 이백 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합니다. 풀질 못해요. 근데 안드레가 한 소년을 데려가죠. 이 아이에게 오병이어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먹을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주님께 드렸더니만 오천 명 먹이잖아요. 그리고 얼만큼 남아요? 열두 바구니가 남았어요.
신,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생명을 심으니까 온 인류가 살게 되는 거거든요. 요셉이 이 땅에 와서 정말 형들이 미워했고 억울해 감옥에 들어갔지만 자기가 하나님 은혜로 총리가 되어서 그 애굽 지역 전역을 살리고 자기 가족도 살리는 사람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 가운데 쓰임받는 거죠. 내 것을 과감하게 던지고 내 삶을 함께 드려질 때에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것만이 아니라 나도 복이 된다. 아브라함에게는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축복의 통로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축복과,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고백할까요? 하나님, 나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옵소서. 아멘. 내 것을 꽉 쥐고 있으면 안 돼요. 자녀에게 하나 없이 주고 하나 없이 주고 하나 없이 주니까 나중에 자녀가 서는 거잖아요. 자, 오늘 주어진 환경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자는 주제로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일 장을 설명할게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있어요. 이 왕에게 왕후가 있는데 와스디예요. 굉장히 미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잔치를 너무 좋아합니다. 잔치를 막 벌리고 술이 흥건하게 취했을 때 자기 아내를, 왕후를 과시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술이 이렇게 취한 가운데 대신이 쫙 있는 가운데 내시를 보내죠. 가서 왕후를 오게 해라. 같이 잔치를 즐기자가 아니에요. 내 아내가 이렇게 이뻐 자랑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와스디가 기분이 나빴어요. 술몽자리에서 나 왕후를 그냥 얼굴 보여주고 그, 그 술 취한 분위기 속에 나를 자랑하는 그것이 기분 나빴던 거예요. 그래서 가질 않아요. 지금 같으면 이렇게 됐을 때에 아하수에로 왕이 술 깬 다음에 왕후에게 혼나야 돼요. 당신 술 취해서 지금 나를 그 자리에 오라겠냐고 혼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때는 그렇지 않았어요. 신하들이 난리가 났어요. 왕이시여, 왕후가 왕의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그냥 두면 왕후처럼 이 땅에 많은 여인들이 그렇게 되는구나. 남편 말을 우습게 여깁니다. 이거 아주 그냥 초장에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왕후를 어떻게 하라 그래요? 폐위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장에 폐위가 된 거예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법령으로 딱 못을 박아버렸어요. 지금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 이 당시에는 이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왕후를 새로 뽑는 내용이 이 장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 여러분 에스더는 여러분 아시는 것도 있겠지만 에스더서를 가만히 보게 되면요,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와요. 근데 성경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와. 주여도 안 나와. 근데 성경에 떳떳이 아주 당당하게 은혜롭게. 그래서 우리가 에스더 전체 내용을 몰라 이건 알잖아요. 죽으면 죽으리라 이건 알잖아요. 에스더가 한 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오지만 어느 것보다 더 어느 성경보다 은혜로운 성경이 에스더입니다. 가만히 보다 보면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고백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자, 한번 구절을 한번 볼게요. 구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아멘. 법령을 내렸습니다. 여인들을 다 올려보내라. 그 많은 여인들을 다 후궁 삼았어요. 후궁. 그 중에 한 사람 왕후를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스더는 우리 오 절에 보게 되면요, 유다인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모르드개다. 이 모르드개가 어떻게 여기 왔냐? 육 절 같이 한번 볼게요. 읽어볼게요. 육 절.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에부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아멘. 어, 예루살렘이 멸망당하면서 느부갓네살 왕이 포로를 잡아왔어요. 그때 같이 온 사람 중에 하나가 유대인의 모르드개예요. 또 이때 같이 온 사람 중에 하나가 에스더예요. 모르드개의 사촌 여동생이에요. 근데 나이차가 꽤 많아요. 근데 에스더는요, 칠 절에 보니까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다 그래요. 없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어떻게 하냐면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나이 많이 차이 나는 에스더를 딸처럼 돌봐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법령이 내렸어요. 나이가 어느 정도 되고 외모가 괜찮은 처자들은 다 궁으로 다 올려라 이런 거예요. 다 후궁 삼아 버린 거죠. 그 가운데 한 사람만 왕후를 삼을 건데 이 모든 이 여인들을 돌보는 책임자가 누구냐면 헤게예요. 헤게. 우리 구절 보면 나오잖아요. 헤게가 이렇게 헤게. 근데 이 헤게가 구 절에 보니까 이 처녀를 어떻게 봤대요? 좋게 봤대요. 그리고 뭘 베풀어요? 은혜를 베풀었다. 제가 가끔 설교할 때 이 얘기를 해요. 은혜. 은혜라는 말은 원어로 헤세드예요. 헤세드는 뭐냐면 인간을 긍휼히 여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다양하게 해석이 되어져요. 여기서는 은혜, 은혜. 십오 절 한번 보실래요? 성경 가지시면 십오 절. 맨 뒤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모든 보는 자에게 뭘 받았다? 사랑을 받더라. 우리말로는 아까는 은혜였고 지금은 사랑인데, 사랑이란 단어도 원어에 보면 헤세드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거죠. 십칠 절도 보실래요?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때 헤세드겠죠? 그 다음에 그가 모든 전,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은총이란 말에도 헤세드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짧은 이 범위 속에서 우리가 볼 때는 은혜였고 사랑이었고 은총이었지만 이 모든 게 다 원어는 뭐라고요? 헤세드. 하나님이 인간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러니까 지금 에스더는 일찍이 부모를 잃었어요. 포로로 사로잡혀 왔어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키웠는데 자기의 뜻과 계획과 상관없이 나이가 비슷하, 연령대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고 외모가 괜찮으니까 궁으로 끌려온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에게 어떻게 했다고요? 은혜를 주신 거예요. 헤세드를 주신 거예요. 이 에스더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이 헤개라는 사람 마음에 에스더를 보니까 구절에 이 처녀를 좋게 봤다는 거예요. 좋게 봐서 은혜를 베풀어 이것저것을 챙겨주는 거죠. 여러분, 이 세 번 나오는 이 반복은 뭐냐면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에스더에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아는 것처럼 에스더가 왕후가 되잖아요. 에스더가 왕후가 된 건 외모가 탁월해서 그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뭐가 있었기 때문에? 헤세드가 있었기 때문에, 은혜가 있었고 긍휼과 사랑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에스더가 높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장관 하나 세우려고 하면 다 줄이 서야 되잖아요. 보통 배경이 아니면 세울 수가 없잖아요. 왕후도 마찬가지죠. 보통 줄로는 거기 대지 못해요. 예전에 우리 뭐 예전 사극 영화 여인들의 그런 사극을 보고 뭐 아니면 이런 그 사극 보면 이 왕후를 중전을 세우려고 하면 그 배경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이 에스더에겐 배경이 있어요? 없어요. 모르드개는 그냥 말단 직원이거든요. 공무원이에요.
근데 그가 이렇게 왕후가 된 것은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였다. 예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를 통해서 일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직접적으로는 하나님의 이름, 이름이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누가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이 성경을 우리가 보는 건 왜 보는 겁니까? 에스더에게만 일했다? 아니죠. 이 하나님이 누구 하나님이다? 나의 하나님이다. 약하고 부족하고 정말 답답한 내 현실 속에서 나를 헤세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돌보셔서 때로는, 때로는 헤개의 마음을, 때로는 왕의 마음을, 때로는 환경적으로 나를 이렇게 저렇게 도와주시는 분이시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서 일하시는 거예요. 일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계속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을 믿어야 되는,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 옛날에 어쨌다 이게 아니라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통해 열심히 일하신다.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이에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람들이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내 죄를 사해 주세요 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냥 사람들이 이대로 가다가는 다 교만하고 죄 가운데 빠져 죽을 걸 아니까 그게 안타까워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은혜를 은혜로 알고 고백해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은혜를 은혜로 몰라요. 대적하죠. 그리고 열 명의 나병을 고쳤지만 한 명만 돌아와 감사할 정도로 사람들은 감사를 몰라요. 심지어는 제자들까지도 예수를 배신하잖아요. 유다는요, 예수를 팔잖아요. 그 예수를 너희를 위해서 왔어, 너희의 구원을 위해서 왔어 했는데 그 예수를 못 박아라, 못 박아라 그러잖아요. 조롱도 합니다. 내려와 봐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이렇게 은혜 베풀지만 정말 대적하고 배신하고 팔아버리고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옷 벗김 당하고. 할렐루야. 네, 전화 정지하셔도 됩니다. 네. 어, 저 같으면요, 이런 마음이 열두 번 생길 것 같아요. 안 해. 나 안 할래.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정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고 너희 위해서 내가 정말 못 박히면서 옷 벗김 당하고 하고 있는데 너희는 나를 조롱하냐? 나를 욕하냐? 나는 견딜 수가 없다. 그러고 싶지 않겠어요? 여러분 안 그러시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열심이 그냥 밀고 가시는 거예요. 그냥 가시는 거예요. 예수가 부활했어요. 사람들은 또 거짓말해요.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 또 나중에 보면 제자들을 스데반을 죽이기도 하고 야고보를 죽이기도 하고 베드로를 감옥에 집어넣기도 하고, 그럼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만도 하죠. 정말 노아 홍수같이 그냥 확 마지막 때는 다시 물이 아니라 불로 심판하는 불 심판을 줄 수도 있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헤세드의 마음이, 그 열심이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적으로 온 인류적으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헤세드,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계속 밀고 가고 계시는 거죠. 그 마음으로 계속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느끼던 느끼지 못하든 간에 그 중심에 누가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헤세드의 은혜 속에 살고 있는 거죠. 그 사람이 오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에스더예요. 에스더. 우리 팔 절 한번 볼게요. 팔 절. 하나님의 열심 가운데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팔 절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자, 이렇게 명령 내리니까 다 오게 된 거예요. 에스더는 자원하는 마음이 없어요. 백도 없고 그럴 마음도 없어. 근데 명령에 따라서 나아갈 때에, 그리고 또 뭐라고 나옵니까? 중간입니까? 이끌려 가서 수하에 속하니. 이 모든 나아간다, 이끌려간다, 속한다는 건 에스더의 선택이에요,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원하지 않는 거예요. 아마 에스더는 모르드개 사촌 오빠와 함께 그냥 살다가 좋은 남자 만나서 믿음의 가정 세우는 게 그의 꿈이었을 거예요. 근데 웬 생각지도 않았던 명령으로 어? 왕의 후궁으로 들어가게 되고 끌려가서 자기 뜻대로 원하지 원하는 거 하나도 없는데 이런 형편에 처하게 되는 거죠. 이러면 굉장히 마음이 힘들 거예요. 자기 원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니까 의지와 상관없이 이런 형편에 처하게 된 거죠. 여러분, 왕후의 삶이 아니 후궁의 삶이 그렇게 좋겠습니까? 왕 한 번 만나고 평생 못 만날 수도 있는 게 후궁 아닙니까? 비참한 거거든요.
그런데 구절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나와요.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봤다. 목사들은 성경을 이렇게 설교를 준비할 때 성경과 묵상을 같이 하면서 또 목사들은 주석이 있고 여러 가지 배경과 있는 주석책이 있고 또 원어 성경이, 원어 대전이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한 권에 원어 대전 이만한 게 한 세 권, 네 권 막 이러기도 해요. 그런 걸 참고해 봐요. 오늘 여기 보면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봤다라고 나와 있는데 앞부분에 원어적으로 우리가 해서 생략된 표현이 있어요. 뭐냐면 그녀가 그를 기쁘게 했다라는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봤다, 그냥 헤개가 일방적으로 좋게 본 걸 나오잖아요. 근데 원어적인 표현이 이렇게 나와요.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본 것은 에스더가 그를 기쁘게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나와요. 자, 원하지 않게 끌려왔어요. 원하지 않게 여기 속하게 됐어요. 자기는 원하지 않은 후궁이 된 거예요. 별로 안 좋아요. 더군다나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 이방 사람과 함께 사는 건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아, 나 속상해, 아, 나 힘들어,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 이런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기를 지도하는 헤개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고 힘썼다는 거예요. 이게 누구도 똑같이 아니면요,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요셉이 형들에게 의해서 죽임당할 뻔하다가 인신매매로 팔려지잖아요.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리죠. 그럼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이 요셉이에요. 충격, 절망, 낙심. 또 노, 포, 포로로 끌려 노예로 끌려온 내가 인격적인 대우 받겠어요? 매맞고 욕먹고 막 언어도 모르니까 아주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아마 우울증 걸리고 형들이 날 그렇게 할 수 있어? 아버지 보고 싶다. 막 괴로워서 포기하거나, 아니 요즘에 너무 힘든 사람들 막 목숨도 끊기도 하는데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노예로 팔린 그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 했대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하나님은 그를 계속 돌봐줬지만 요셉이 하나님 향해서 마음을 연 거예요. 하나님 향해서 하나님, 이 상황에서도 내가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결단한 거예요. 내가 할 최선을 다한 거죠. 그러니까 그 집에서 인정받고 빨리 그 안에서 가정의 총무가 된 거예요. 보디발의 집은 보통 고관이 아니에요. 비서실장이 비서실장. 애굽의 나라에 굉장한 고위 관료주거든요. 그 집에 많은 종들인데 그 중에서 총무가 된 거예요. 그냥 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살아갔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에스더가 부모를 잃은 건 자기 때문이 아닙니다.
에스더가 노예로 끌려, 포로로 끌려온 거 자기의 선택이 아닙니다. 그리고 후궁이 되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나온 거 자기 선택 하나도 없습니다. 다 원하지 않는 겁니다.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신세한탄할 수 있죠. 아, 나 너무 힘들다. 근데 에스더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에스더는 그 상황 속에서 자기가 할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는 거죠. 나중에 유대인들이 죽을 상황에 처할 때 어떻게 하죠? 죽으면 죽으리라 삼 일 금식하고 왕 앞에 나가잖아요. 그 상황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지만 목숨을 걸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살아냅시다. 제가 왜 살아내자고 말하냐면 의지를 갖고 힘쓰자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그냥 쉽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인내하고 기도하고 뭐 몸부림쳐야지 그게 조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에스더가 이렇게 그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능동적으로 하나님 믿고 믿고 살아가니까 그 헤개의 마음에 그런 마음이 생긴 거죠. 어, 좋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챙겨주게 되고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니까 왕도 이뻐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후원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현실 속에서 배우자를 향해서나 아니면 뭐 부모나 자녀나 내 성격이나 외모나 이 모든 것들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답답할 수 있잖아요. 또 내 처해 있는 환경이 너무 힘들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좌절 절망만 하고 있지 마세요. 다시 눈을 들어 누굴 봐야 돼요? 주를 바라봐야 돼요. 인간이란 말은 안드로포스, 위를 바라보는 존재예요. 어려움 때 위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에스더는 그렇게 살아간 거죠. 여러분, 차 운전하다 보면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내비게이션 보면 참 배울 게 많아요. 우회전하십시오. 근데 모르고 깜빡하고 직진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하죠? 화내는 게 아니라 또 다시 새로운 좋은 길을 안내해줘요. 또 내가 그냥 가잖아요. 그래도 또 다시 좋은 길을 안내해줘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을 딱 선택했다 할지라도 얘는 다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게끔 해주는 거예요. 다시 사, 살아가게끔 최선을 다해서 길을 안내해 주는 거예요. 이게 아, 성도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내 계획과 다른 것이 벌어집니다. 이만큼 했으면 뭔가 달라지겠지 안 바뀝니다. 근데 우리는 다시 다시 힘을 내게 됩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헤세드, 우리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그분이 일하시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포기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 날 통해 일하고 계획하고 준비하시는데 내가 그걸 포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자, 이제 설교가 좀 더 남았는데 간략하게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내가 이렇게 비참하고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이냐? 열등감, 좌절감, 우울감, 그러지 말자. 오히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기회를 삼자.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부름받고 기름 부은 다음에 그는 고생, 고생, 고생을 합니다. 사울왕에 밉보여서 가정이 깨지고 본가에 어려움 당하고 도망다니고 굶주리고 전체적으로 공개 수배당하죠. 근데 그는 그 순간마다 항상 어떻게 하죠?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자꾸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셔서 승리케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 다윗은 내면적인 갈등이 심했어요. 시편에 보니까 사울을 향해서, 자기의 원수를 향해서 막 저주를 쏟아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 정말 쟤 배기 싫어요. 혼내주세요. 그 가문을 그냥 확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요, 마음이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을 정말 만났을 때, 죽일 기회가 있을 때 두 번이나 안 죽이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해야 하는 건 하나님 기뻐하는 게 아니다. 안 하잖아요. 과정은 힘들 수 있지만 계속 하나님 은혜 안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승리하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론 너무 힘들어요. 답답해요. 나도 막 은혜롭게 반응할 수가 없겠어 도대체. 하, 힘이 안 나. 근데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내라고 하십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냐면 원어적으로 보면 옆에서 파라클레토스, 옆에서 격려하는 분입니다. 일어나라, 힘을 내라, 내가 도와줄게. 내가 너를 위해서 좋은 계획들을 갖고 있고 준비하는 게 있다. 성령에 그래서 왜 교회 오면 맨날 성령 받으라고 하고, 왜 성령 충만하라고 하고, 왜 성령 임재 속에 나가, 왜 그럽니까? 그래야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주거든요. 용기를 주거든요. 여러분, 교회 와서 힘든 상황 속에 있는데 아, 나 힘들어, 그냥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 더 처져서 그래 이게 내 인생이야, 망하고 포기하고 사는 거야, 이러고 하면 안 되잖아요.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그래 하나님 나를 통해 일하시는구나, 그분의 열심을 믿고 헤세드의 마음을 갖고 나간다면 주님 여러분을 그냥 두지 않으시는 겁니다. 말씀 한 절 읽고 마무리할게요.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한 자를 구원하시도다. 마음이 상한 자란 뜻이 뭐냐면 영어 보니까 브로큰 하트, 마음이 깨진 거예요. 막 이 그릇 박살난 거예요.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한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내가 있다.
내가 있다. 내가 너를 도와준다. 깨진 마음 우리는 붙일 수 없잖아. 주님이 다시 강하게 붙잡아 주신다. 통회하는 자에게 뭘 주신다? 구원을 주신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내 상한 마음, 깨진 마음으로 나와서는 나 너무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요 하고 하나님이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님은 멸시하지 않으시고 받으세요. 근데 신기한 건 이걸 받으시면 주님께서 새로운 걸로 교환해 주세요. 예전에 어릴 때 보면 엿장수 아저씨가 지나가요. 깨진 병, 뭐 그릇 갖다 줘. 그러면 그분은 순, 지금 보면 다 계산이 있고 남는 장사인데 그때 우리 볼 때는 엿으로 바꿔주면 신기한 거죠. 쓸모없는 걸 갖다 드리면 엿을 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더 신비로운 분입니다. 상하고 지친 마음, 할 수 없는 모든 것 갖고 나가면 놀랍게 바꿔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열심으로 하시고 우리 어떻게 보신다? 헤세드의 마음으로 지켜보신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